요거는 그래도 좀 라이트한 문제입니다. 털색은 서로 다른 상염색체에 존재하는 두 쌍의 대립 유전자 AB 세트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데 대문자 수에 의해서 결정되는 두 쌍 다인자 유전인 거지. 그치? 유전자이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인 암컷과 large A small a small bb인 수컷을 교배해서 자손을 얻었대요. 오케이. 서로 다른 상염색체라고 했으니까 문제에서 시작하면서 독립인 것도 언급을 한 거야. 아하. 기억, 털색의 유전은 복대립 아니었어. 다인자였어. 니은, 자손 F1에서 나타날 수 있는 털색의 종류는 최대 4가지이다. 일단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에서 만드는 생식세포에는 대문자가 최대 2개부터 빵개까지 가능하지. 독립이니까. 그 다음에 large A small a small bb 여기서 만드는 생식세포에는 대문자가 1개 또는 빵개인 거야. 그러니까 얘네가 만나서 자손 2n이 되면 대문자는 최대 3개부터 빵개까지. 그러니까 표현형 몇 가지? 4가지. 자손의 털색이 모두 부모와 다를 확률은 이쪽 부모는 대문자가 2개 표현형, 이쪽 부모는 대문자가 1개 표현형인 거야. 1개, 2개를 빼고 나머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될까? 자, 이쪽에 생식세포에는 대문자가 2개, 1개, 빵개가 1대 2대 1로 존재하죠. 여기는 대문자 1개, 빵개가 1대 1로 존재하고 있는 거야. 그럼 보자. 생식세포 만났어. 대문자의 개수가 3, 2, 1, 2, 1, 0. 그치? 거기서 누구 빼고? 2개, 1개 빼고. 그럼 얘네랑 얘네일 확률이지. 그치? 그럼 어떻게 되니? 얘네 생식세포 4가지, 얘네 생식세포 2가지 분의 1 곱하기 1, 1 곱하기 1 두 가지가 있잖아. 제끼니까 몇 가지야? 아하, 4분의 1, 8분의 3이 아니라 4분의 1이다. 이렇게 가야 되겠지? 그래서 니은만 맞는 거야. 응.